커피 역사서부터 해서 뭐 커피의 다양한 문화, 그리고 실제로 커피가 재배되고 있어서 커피 나무도 실제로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네.
가장 먼저 보시면은 에티오피아 짐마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 커피가 저기서 탄생한 거예요?
탄생한 곳이 에티오피아 800년대에.
원조.
오, 고향이 저기구나.
그렇죠. 네네.
커피 주전자도 정말 예뻐요.
어머, 그러게요.
와, 이거 이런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잡고 따르는.
옆으로 따르는.
네, 그게 꼭 차처럼.
네네. 네네.
네, 맞아요.
여기가 이제 저희 박물관의 가장 넘버원 유물입니다.
어? 어머.
그래서 실제로 고종 황제께서 쓰셨던 티스푼.
어, 네네. 네. 인디아 바바보단
근데 그냥 이 콩 자체는 그렇게 막 향이 확 나지 않아요.
네. 향이 많이 나진 않습니다. 네.
없어요.
네.
있기는 한데 원두 때보다는 훨씬 더 향이 나지 않습니다.
네. 어. 어머!
진짜 나무네? 우와.
커피나무 처음 보셨죠?
아, 이렇게 생겼구나.
네, 이렇게 묘목부터 해서, 네, 종까지.
아니, 근데 여기에서 커피 콩을 직접 수확을 해요?
네, 수확도 합니다. 커피가 이제 커피 사실 꽃도 있고요.
네.
꽃이 열리고 나서 이제 커피 열매가 나고 이제 열매가 빨개지면은 이제 수확을 하게 됩니다.
꽃도 있어요? 어머.
네.
네, 네.
근데 커피 나무가 우리나라에서 키우기가 굉장히 까다롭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온도나 기후 조건이 안 맞아가지고.
네네. 한국이 이제 커피 벨트라는 곳이 있는데 그 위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 겨울에 너무 추워서 이제 커피 나무가 사실 자랄 수는 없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커피 나무를 보셨으니까
아, 네.
네네.
생두에서 로스팅이 돼서 원두가 되는 과정을 보러 한번 가실게요.
어머!
네.
그 체험을 여기서 할 수가 있어요?
어머.
네네.
이걸 이제 불로 열을 가해서 볶으면 이렇게 변한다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오, 신기하다.
그래서 그냥 불 위에서 이렇게
네.
네.
돌려주시면 됩니다.
아.
원심력으로 해서 콩이 튀어나가지 않고요. 계속 볶아주시면은 네, 네,
네.
보통 저는 궁금한 게 어느 정도까지 로스팅을 해야 된다는 게 정해져 있어요?
네.
아니면 본인의 취향껏 하면 되는 거예요?
본인이 좀 쓴맛을 좋아한다라고 하면 조금 더 길게 로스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
본인이 조금 더 신맛을 좋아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덜 로스팅 해주시면 됩니다.
산미. 네.
다채로운 즐거움 JTBC.